안녕하세요. 오늘은 지윤 위빌랩 짐벌에 스마트폰 장착할 수 있는 액세서리를 하나 제가 알리에서 찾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요. 어, 요게 괜찮은 것 같아 가지고 요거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위빌랩이 있고요. 그리고 이 녀석이거든요. 정품이 있어요. 정품 액세서리가 있는데 정품 액세서리는 가격이 너무 비싸고, 그리고 또 이걸 별도로 구매해야 되는 액세서리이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너무 비싸서 좀 저렴한 거를 알아보고 있었는데 한 두 가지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 괜찮을 것 같아서 얘를 구매를 했고, 제가 지금 케이스는 버렸는데 어, 이게 브랜드는 킹조이라는 브랜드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킹조이 같은 경우는 조금 카메라 액세서리 예전에 제가 몇 가지 샀을 때도 킹조이 거를 산 적이 있었었는데 가성비가 괜찮, 괜찮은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알고 있었었는데 저는 이게 킹조이 건지도 모르고 구매를 했는데 킹조이 패키지로 해가지고 도착을 해가지고 조금, 음, 놀랐었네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보시면 일단은 처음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요걸 벌려놓고 여기다가 스마트폰을 끼고 이렇게 쭉 벌려서 끼워주는 이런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재질이 참 특이해요. 어, 요, 요 부분은 이제 알루미늄 합금 같은 걸로 돼 있어서 그냥 여기는 약간 무게감 있는 쇳덩어리고, 이 나머지 부분은 플라스틱 같은데 이게 되게 부드럽고 이렇게 폰에 상처가 안 날 만한 그런 코팅이 돼 있네요. 이게 고무 느낌이 나는 그런 재질의 코팅이 돼 있어요. 아마 겉은 플라스틱일 것 같은데 아무튼 퀄리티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는 스폰지로 돼 있고요. 그래서 제 폰을 한번 장착을 해 볼게요. 이렇게 있으면 얘를 뭐 이렇게 껴주시고 쭉 늘려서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해주긴, 해주는 거겠죠. 이렇게 간단합니다, 장착은. 그리고 위빌랩에 연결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 위빌랩에도 요 구멍이 있어요. 여기는 뭐 만약에 좀 나사선이 호환되는 거기 때문에 뭐 다른 거를 장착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전용으로 이런 톱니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있는데, 이것도 어쨌든 호환용으로 산 거니까 톱니가 있고요. 이렇게 껴서 돌돌돌돌 돌려주면, 돌려서 잠그면 되겠네요. 이렇게 위치를 뭐 맞춰서 톱니를 맞춰서 잠그시고, 처음에 구매를 했을 때 얘도 하나 같이 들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꽉 조여주고 싶으시면 요걸 돌려 가지고 잠가 주시면 되고요. 자, 여러분, 지금 영상을 찍다가 저도 사실 이걸 지금 영상을 찍으면서 처음 연결해 보는 거였거든요. 근데 문제점이 발생을 했습니다. 자, 일단 폰을 이렇게 연결을 했고요. 폰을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참 좋아요. 자, 그리고 위빌랩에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돌려서 연결을 해줬어요. 연결을 해줬고, 자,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뭐 이게 어느 정도 흔들어도 단단하게 잡아주는 것 같고요. 근데 문제는 어, 또 지금 괜찮네. 그러니까 약간 아까 전에 봤을 때 얘를 좀 잘 조여줘야 될 것 같아요. 얘를 사실 얘는 얘를 이 부분은 여기 보시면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조여주면 이게 뻑뻑한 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위아래로. 그래서 뭐 이렇게 돌려가지고 자기가 보고 싶은 위치로 이렇게 세팅을 하는 건데, 근데 제가 지금 처음에 연결을 해가지고 했을 때 이게 자동으로, 이게 지금, 지금은 조금 뻑뻑하게 걸린 것 같지만 아까 전에 같은 경우는 이게 자동으로 이렇게, 얘가 폰이 무거우니까 얘가 돌더라고요. 이렇게 지금은 제가 손으로 돌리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은 또 괜찮네.
어, 괜찮네요. 흔들어도 문제 없고요. 어쨌든 얘가 이제 정품에 비해서 호환용이긴 하지만 퀄리티도 좋고, 그리고 가격도 정품에 비해서는 저렴하기 때문에 이 제품 추천드릴게요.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